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반년도 되지 않은 삼십 대 여성입니다. 신혼의 단꿈은 고사하고 벌써부터 여기에 하소연을 하러 왔다는 게 믿어지시나요? 저도 이게 차라리 꿈이거나 제 착각 오해로 비롯된 일이면 좋겠습니다만 문제는 너무나 생생하다는 거예요. 아직도 귓가언저리에서 어머님이 퍼부어대는 말도 안 되는 억지와 쌍소리가 울려대는 것 같으니까요. 정말이지. 이런 대우를 받고 살 줄 알았으면 남편 됨됨이고 뭐고 연애나 하고 말걸 그랬다 싶어요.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 지인도 어이가 없어요. 멀쩡하게 직장 다니는 저한테 왜 취업 준비로 바쁜 남편을 소개시켜줬던 건지 모르겠거든요. 하지만 그때는 저도 뭐 제정신이 아니었으니 그 소개팅을 받았겠죠. 제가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다 보니 요새 남 탓도 많이 하고 성격이 점점 꼬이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지인의 소개로 남편을 만났는데 솔직히 사진도 못 보고 나갔던 자리라서 나름대로 걱정을 했었거든요. 괜히 시간 낭비나 하고 오는 거 아닌가 싶어서. 그런데 이게 웬걸요. 먼저 와서 저를 기다리고 있던 남편은 까무잡잡한 피부에 웃는 게 매력적인 사람이었어요. 게다가 대화를 나눠보니 저랑 성격도 취향도 비슷하단 게 느껴지대요. 그래서 표현이 좀 유치하긴 한데 운명인가 하는 생각이 들더니 아니나 다를까 서로 알게 된 지 삼 주 만에 연인 사이가 되었답니다. 하지만 앞서 말한 대로 남편은 취업준비생이었고 저는 대기업에 다니고 있었어요. 그러니 경제력 부분에서 당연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괜히 부끄러운 마음에 어디 가서 말은 못했지만 제가 데이트 비용의 대부분을 부담하게 되었고요. 물론 저도 여잔데 친구들이 연애하며 소위 공주 대접받는 걸 보면 부러운 마음이 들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래도 그런 부러움보단 남편에 대한 사랑이라고 해야 할지 그게 더 컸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솔직히 저희 친정이 경제적으로 넉넉한 편이거든요. 어려서부터 금전적인 부분에선 부족함을 느껴본 적이 없을 정도니까요. 게다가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직장 생활을 시작하고도 몇 년 동안은 친정 부모님이 매달 용돈을 따로 챙겨주셨으니 남편에게 그렇게 돈을 쓰면서도 어리석게도 아깝다는 생각은 못했답니다. 그러다 사귄 지 이 년이 되어가던 무렵 마침내 남편이 취업을 했어요. 솔직히 제가 기대하던 수준의 회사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오랫동안 마음고생을 하다 들어간 회사였기에 진심으로 축하해줬고요. 취업 축하 선물로 제가 양복도 맞춰주고 명품 신발도 해줬죠. 지금도 쓰면서 또 속에서 열불이 올라옵니다. 지금 만약 누가 저처럼 연애하겠다고 하면 도시락을 싸갖고 쫓아다니는 한이 있더라도 뜯어말릴 거예요. 하지만 그땐 아무도 저한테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된다고 말해주는 이가 없었네요. 아무튼 그래도 남편이 취업한 이후로는 데이트 비용을 서로 반반 정도로 부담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반년쯤 지나선 남편의 제안으로 데이트 통장이란 것도 만들었고요.
한편 삼 년째 되던 해엔 남편 입에서 먼저 결혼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전 솔직히 그전까지 돈 쓰고 시간 쓰고 만나면서도 남편과 결혼까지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하는 말이 자기는 예전부터 저에게 프로포즈를 하고 싶었는데 자기가 직장도 없고 이것저것 뭐 하나 준비된 게 없어서 말을 못 꺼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 그 말이 뭐라고 나름대로 감동을 받았죠. 그래서 이후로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어이없게도 말은 번지르르하게 해놓고 막상 까보니까 당장 돈부터 얼마 있지도 않더라고요. 사실 그전엔 결혼 생각이 없으니 남편이 월급을 받아 뭘 어떻게 쓰는지 아무 관심도 없었고 알려고도 하지 않았었는데 아무튼 황당해서 그래도 직장 다닌 지 벌써 일 년이 다 되어 가는데 어떻게 돈이 하나도 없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한다는 말이 시댁에 빚이 있어서 자기가 그 빚 갚는데 좀 보탰다나요. 참고로 빚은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황이 이런데 결혼은 무슨 결혼이냐 하지 말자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계속해서 결혼하고 안정된 가정을 꾸리면 돈도 금방 모을 수 있을 것 같다. 더는 시댁에 무작정 퍼주지 않을 거다. 그러면서 자긴 저 없으면 안 된다고 다른 사람들도 백 퍼센트 준비하고 결혼하지 않는다며 저를 설득하려 들더라고요. 게다가 원래 제가 비혼까지는 아니었어도 결혼에 관심이 없긴 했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을 만나고서 결혼한 해만의 소리가 나왔다 보니 친정 부모님 입장에선 이때 저를 시집 보내지 않으면 안 되겠다 싶으셨던 모양이에요. 집은 우리가 해줄 테니 저더러 돈 때문에 헤어지고 그러지 말라면서 제 결혼을 독려하셨으니까요. 아무튼 그래서 남편하고 저하고 결국 결혼했습니다. 친정 부모님께서 강남에 삼십 평대 아파트를 해주겠다 하시는 걸 제가 부담스러워 싫다고 난리를 쳐서 제 회사랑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이십 평대 구축 아파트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건 제가 대단한 효녀라서 그런 게 아니라 실은 남편의 부탁 때문이었습니다. 남편은 그래도 명색이 자기가 남잔데 자기 자존심이 어떻고 하면서 너무 큰 집은 안 받았으면 좋겠다고 했거든요. 게다가 이것도 지금 생각하니 엄청 찌질한 건데 저더러 한다는 말이 시부모님 앞에선 저희 둘이 대출받아서 산 집이라고 하면 안 되겠냐는 겁니다. 저희 집에서 집을 해주셨다고 하면 시부모님이 저보기 민망해하시고 쪽팔려 하실 것 같은데 아들로서 그 모습을 보는 게 괴로울 것 같다면서 말이죠. 그리고 전 어리석게도 그런가 싶어서 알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어머님 아버님껜 집은 남편과 제가 대출받아 마련했고 둘이 여력이 없어서 예물예단은 생략하기로 했다고 했네요. 이때 어머님이 대놓고 못마땅한 티를 내시긴 했는데 솔직히 시댁 형편도 말이 아닌 상황에서 그런 어머님의 반응은 적잖이 당황스러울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남편과 제가 같이 산 집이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런 건지 어머님이 걸핏하면 저희 집에 오셨다는 거예요. 저는 결혼까지 한 달 정도 남은 시점에 여러 가지 이유로 타부서로 옮겨 재택근무를 시작했는데 어머님이 어찌나 자주 오시던지 이직한 제 자신이 원망스러울 정도였지요. 그리고 어머님이 오셔서 하시는 일이라곤 쓸데없는 간섭뿐이었습니다. 내 아들은 나가서 죽어라 돈 버는데 너는 집에서 에어컨 바람이나 쐬며 이러고 있냐? 내 아들은 나가서 뭘 먹는지도 모르겠는데 넌 고상하게 샐러드나 시켜 먹는구나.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허구한 날 저희 안방에 제 허락도 없이 들어가셔서는 이건 언제 산 거냐? 이건 어디서 났냐? 불쌍한 내 아들이 벌어오는 돈으로 이딴 거나 사나르고 정신이 있냐 없냐? 환장할 노릇이었죠. 심지어 딱히 당신 눈에 트집거리가 보이지 않는다 싶으면 옷장에 걸려있는 자켓 주머니를 뒤집어 까보기도 하셨는데 그때는 정말 진절머리가 날 정도였다니까요. 그리고 그런 일이 두 달 넘게 반복되다가 결국 제가 더는 안 되겠다 싶어서 앞으로는 이렇게 아무 때나 오시지 말라고 한마디 했어요. 저도 집에서 일을 해야 하는데 어머님이 이렇게 수시로 오시니 일을 할 수가 없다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맨날 집구석에서 탱자탱자 노는 주제에 거짓말도 잘한다며 그러면 당신이 안 올 것 같냐고 콧방귀를 뀌시대요. 그래서 제가 농담이 아니라고 정말 일해야 한다니까. 그까짓 거 일해서 몇 푼이나 버냐고. 그러지 말고 당신이 아는 가게 소개해 줄 테니 거기 나가서 주방일이라도 해라 그러시는데 솔직히 저희 어머님이 제 재산 상태를 모르셨거든요. 남편은 자기 자존심이 상한다며 시댁에 얘기를 안 한 눈치였고 예물이니 예단이니 그런 것도 죄다 생략했으니 어머님 입장에선 나름대로 판단할 만한 기준이 없으셨던 거죠. 심지어 집도 저희 둘이 대출받아 산 집인 줄 알고 계셨으니. 하지만 그건 그거고 자꾸 어머님이 저를 무시하시는 게 더는 견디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그날 어머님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제가 훨씬 많이 번다고 어머님 아들의 두 배쯤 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기껏 하신다는 말씀이 그래봤자 여자는 애 낳고 어쩌고 하면 이후론 집에서 애 키우고 살림이나 해야 된다며 그러면 그땐 저를 누가 먹여 살리냐고 당신 아들이 먹여 살리는 거라고. 그러니 저더러 지금 돈 몇 푼 버는 걸로 남편한테 유세 부리고 시부모한테 큰 소리치고 그러면 안 되는 거라대요. 그래서 결국 제가 안방에서 등기부등본을 들고 나왔어요. 그리곤 여기 누구 이름이 적혀있나 한번 보시라고 그랬죠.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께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며 소리를 지르셨어요. 왜 내 아들 집이 네 이름으로 되어 있냐면서 내 아들을 뭐라고 구워 삶았길래 이걸 네 앞으로 해준 거냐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네요. 그래서 구워 삶긴 뭘 구워 삶냐. 우리 부모님이 내 앞으로 사주신 아파트다 했습니다. 남편은 시댁빚 갚느라 모아둔 돈이 하나도 없다더라. 그런데 저랑 저희 친정 부모님이 그냥 품어주기로 한 거다. 그런데 어머님은 그런 내막도 모르시지 않았냐. 그러니 저 좀 그만 괴롭히시고 앞으로 오시는 횟수 줄여달라고. 꼭 연락 먼저 주시고 저희가 된다고 할 때만 오시라고. 저도 그간 가슴속에 쌓인 게 많아서 그런가 딱히 미리 생각해둔 건 아니었는데 그동안 하고 싶었던 말이 말 그대로 줄줄줄 쏟아져 나오더라니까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마치기가 무섭게 눈앞이 번쩍했습니다. 어머님이 제 뺨을 때리셨던 거죠. 어안이 벙벙하단 게 이런 건가 싶었어요. 점차 뜨거워지는 제 뺨을 감싸 안고는 어머님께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 소리를 질렀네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제가 싸가지가 없어서 한 대 때린 거랍니다. 어디 시어머니 알기를 뭐로 알고는 이래라 저래라 말이 맞냐면서요. 그리고는 저더러 네가 뭔데 내 아들이 내 빚을 갚든 말든 상관이냐, 원래 피가 물보다 진한 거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어머님더러 폭행으로 신고하기 전에 제 집에서 나가시라 했어요. 안 나가고 버티시면 경찰 부르겠다고요. 하지만 역시나 어머님은 계속해서 버티고 계셨고 저는 결국 경찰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한 십 분이나 지났나 바로 경찰 두 명이 왔더라고요. 저는 제 뺨을 보여주고는 지금 맞았다고 병원에 가서 진단서를 끊어야겠는데 어머님이 집에서 안 나가신다. 솔직히 태연한 척 하려고 했지만 쉽지 않았어요. 어쨌든 어머님한테 맞았다는 황당함과 수치심 그리고 모멸감. 이러한 복잡한 감정들이 한데 뒤섞이면서 심장이 벌렁거리고 손발이 덜덜 떨렸으니까요. 그리고 다행히 경찰들은 이런 제 상황을 한눈에 알아챈 듯 어머님을 데리고 나와주대요. 그래서 전 바로 현관 비밀번호부터 바꾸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에서 제 순서를 기다리고 있는데 남편한테 전화랑 문자가 계속해서 오더라고요. 이걸 받아 말아 하다가 어머님이 도대체 뭐라고 꾸며대셨는지 알긴 해야겠다 싶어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남편의 목소리는 꽤나 상기되어 있었어요. 제가 맞았다는 얘긴 못 들었는지 어머니한테 어디까지 얘기한 거냐고 묻대요. 그래서 다 얘기했다. 근데 어머님이야말로 당신한테 어디까지 말씀하셨냐? 내 뺨 때린 거 얘기하셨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꽤 놀란 목소리로 엄마한테 맞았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제 부어오른 뺨과 병원 간판을 사진 찍어 보냈습니다. 진단서 끊어갈 거라고. 이걸로 어머님을 폭행죄로 신고할지 아니면 당신하고 아예 이혼을 하는데 어머님을 이혼 사유로 할지 고민 좀 해볼 생각이라고 했죠. 그러자 전화기 너머로 남편의 긴 한숨이 들려오대요.
집에 도착하니 남편이 현관문 앞에서 쪼그리고 앉아 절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곤 절 보더니 첫마디가 많이 아프냬니다. 그래서 아픈 건 둘째치고 기분이 너무 더럽다고 쏘아붙였죠. 그게 사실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집 안으로 들어가 남편과 마주 앉았습니다. 미안해서인지 쪽팔려서인지 남편이 제 눈을 제대로 못 보길래 날 똑바로 보라고, 그리고 우리 담판을 짓자니까. 남편이 자기가 다 미안하다면서 이번 한 번만 그냥 넘어가주면 안 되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는 안 되겠다 했습니다. 제대로 된 사과도 못 받았는데 뭘 그냥 넘어가냐고 그렇겐 못하겠다 했죠. 그리고 남편에게 당신도 이참에 확실히 정하라고 했어요. 시댁빚 갚아드리는 거 언제까지 할 거냐고, 그거 계속할 거면 나랑 이혼하던가. 나랑 계속 살고 싶으면 시댁빚은 그만 갚아드리던가 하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래도 이제껏 갚아드렸는데 갑자기 안 갚겠단 소리를 어떻게 하냐며 볼멘 소리를 하대요. 그래서 그럼 그냥 이혼하자 했어요. 나는 시댁 뒷바라지하는 남편 뒷바라지나 하며 살 생각은 없다고요. 그리고 결국 며칠의 설정 끝에 남편이 더는 시댁빚을 갚지 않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참에 아예 경제권을 저에게 넘기기로 했죠. 대신 한 가지 조건이랄지 부탁이랄지. 아무튼 덧붙이기를 만약에 어머님이 저에게 진심으로 사과를 하신다면 한 달에 드리는 용돈이라도 좀 넉넉하게 드릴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알겠다고 했어요. 저도 알아요. 좀 치사했다는 거. 하지만 어머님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몇 달 동안 저를 얼마나 정신적으로 피폐하게 하셨는지. 그때만 생각하면 치사하건 뭐건 간에 저도 똑같이 되돌려드리고 싶은 심정이었다니까요. 하지만 어머님은 끝끝내 저에게 사과를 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저 때문에 남편이 시댁빚을 안 갚아준다고 하는 거라며 저더러 남편 잡아먹을 X, 시부모 잡아먹을 X, 쌍욕을 퍼부으셨으니까요. 그리고 어머님이 저에게 그런 막말을 퍼부으시는 동안 남편도 옆에서 다 같이 듣고 있었거든요. 그러니 자기도 저한테 더는 가타부타 말을 못하더라고요. 그냥 미안하다면서 앞으로는 시댁은 없다 그렇게 생각하고 지내라나요. 아무튼 그래서 일단은 저도 시댁 일은 에라 모르겠다 하고 내버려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솔직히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수입도 없으시고 그나마 남편이 생활비로 얼마, 빚 갚으라고 얼마 그렇게 챙겨드리는 돈으로 살림을 꾸려나가신 걸로 알거든요. 그런데 이제 갑자기 그게 다 뚝 끊겼으니 당신들도 속 터지고 열받고 그러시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이번에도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그냥 넘어가고 그럴 일은 결코 없을 겁니다. 원래 베푸는 것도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한테 베푸는 거지 이래도 불만 저래도 불만인 사람한테 제가 미쳤다고, 제가 무슨 자선사업가도 아니고 그런 보람없는 일은 안 하려고요. 그리고 이러다 한 번만 더 어머님이 저한테 손대시면 그땐 남편 어머니고 뭐고 인정사정 없이 법대로 할 생각이에요. 분명히 말하지만 며느리는 어머님이 내킬 때 욕하고 손 나갈 때 맞아주고 하는 그런 하찮은 존재가 아닙니다. 그 점 분명히 알아두셨으면 좋겠네요.